네, 민수기 31장 1절부터 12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의 원수를 미디안에게 갚으라. 그 후에 네가 네 조상에게로 돌아가리라. 모세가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와 함께 있는 사람들 가운데서 전쟁에 나갈 사람들을 무장시키고 미디안을 치러 보내어 여호와의 원수를 갚되 이스라엘 모든 지파에게 각 지파에서 1,000명씩을 전쟁에 보낼지니라 하매 각 지파에서 1,000명씩 이스라엘 100만 명 중에서 12,000명을 택하여 무장을 시킨지라. 모세가 각 지파에 1,000명씩 싸움에 보내되 제사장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에게 성소의 기구와 신호 나팔을 들려서 그들과 함께 전쟁에 보내매 그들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미디안을 쳐서 남자를 다 죽였고 그 죽인 자 외에 미디안의 5 왕을 죽였으니 미디안의 왕들은 에위와 레겜과 수르와 후르와 레바이며 또 브올의 아들 발람을 칼로 죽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미디안의 부녀들과 그들의 아이들을 사로잡고 그들의 가축과 양떼와 재물을 다 탈취하고 그들이 거처하는 성읍들과 촌락을 다 불사르고 탈취한 것, 노략한 것, 사람과 짐승을 다 빼앗으느니라. 그들이 사로잡은 자와 노략한 것과 탈취한 것을 가지고 여리고 맞은편 요단 강가 모압 평지의 진영에 이르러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과 이스라엘 자손의 회중에게로 나아오니라. 아멘. 오늘 민수기 31장 1절부터 12절의 말씀을 함께 봉독했습니다. 오늘 제목은 미디안과의 전쟁이라는 제목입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미디안과 전쟁을 치르는 내용이죠. 오늘 31장 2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미디안을 치라고 말씀합니다. 이 미디안은 많은 부족들로 구성되어져 있었는데 이때 지금의 걸프만 동쪽으로부터 요단강 동편까지 아주 폭넓게 분포된 민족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이 요단강 동편에 있을 때 모압과 밀접한 관련이 있던 미디안의 일부 부족이 이스라엘을 적대했죠. 미디안과의 그래서 이 전쟁은 원수를 갚는 전쟁이다, 이렇게 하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미디안이 어떤 잘못을 했기에 이렇게 말씀하셨을까요? 그거는 브올에서 싯딤에서의 일 때문에 그렇습니다. 거짓 영매, 바알 거짓 선지자의 꾀로 이스라엘 백성을 우상에 빠지게 했죠. 그 미디안의 여인들과 동침하게 하고 그들이 섬기는 우상을 따라 섬기는 그런 일이 벌어졌잖아요. 그래서 이스라엘의 우상 숭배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염병으로 치셔서 24,000명이 죽임당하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 사건은 미디안이 군대를 이끌고 와서 이스라엘을 죽인 그 숫자보다 더 치명적인 사건이었죠.
모세의 중재와 비느하스의 헌신이 없었다면 아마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의 다 죽임당할 수도 있었던 그런 사건이었습니다. 특별히 하나님이 명하신 이 전쟁에서 미디안의 5명의 왕들 부족장이 다 죽게 되고요. 또 거짓 선지자 영매 발람이 죽게 되었죠. 31장 8절에 말하고 있습니다. 이 발람은 하나님이 개입하셔서 이스라엘을 저주하지 못하도록 했고 그래서 포기했었습니다. 그러나 돈에 대한 욕심 때문에 결국은 미디안에 붙어서 이스라엘을 멸망시킬 꾀를 내가지고 미디안에 머물러 있었죠. 모압 왕과 같이 꾀를 내가지고요. 돈에 대한 욕심으로 그 꾀를 냈는데 어느 정도 성공을 해서 이스라엘에게 타격을 입혔습니다. 그러나 그는 결국 그 돈을 사용해보지도 못하고 그 죄 때문에 죽임을 당하는 내용이 오늘 나옵니다. 발람과 미디안의 작당으로 이스라엘의 죄가 만연해졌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심판하신 겁니다. 그 심판은 이스라엘만이 아니라 그들을 죄로 빠뜨린 미디안에 대한 심판으로까지 이어지는 오늘 내용이 나오는 겁니다. 여러분, 죄는 항상 책임이 따릅니다. 이 세상의 죄는 모두 하나님의 심판이 있습니다. 이스라엘을 적대하던 미디안 사람들이 결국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는 것을 오늘 보게 됩니다. 두 번째로 생각해 볼 것은 이 전쟁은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성전이었죠. 죄에 대한 심판의 성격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전쟁으로 성소의 기구를 가지고 전쟁에 참여하도록 모세는 그렇게 명령합니다. 31장 6절에 나오죠. 성전으로서 죄에 대한 심판의 성격이 있었기 때문에 굉장히 엄함이 있었습니다. 이 당시의 전쟁을 보면 너무 잔인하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31장 7절에 오늘날 전쟁에 있어서도 민간인은 죽이지 않으려고 하잖아요. 그런데 미디안과의 전쟁은 하나님께서 진멸하라고 하는 전쟁입니다. 민간인까지 모두 죽어야 된다는 의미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 진멸은 죄에 대한 심판의 엄위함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 진멸은 미디안을 진멸하기 전에 사실 이스라엘 백성이 먼저 진멸될 뻔했죠. 이스라엘이 미디안의 꾀로 인해서, 발람의 꾀로 인해서 다 죽을 뻔했던 겁니다. 실제로 24,000명이 죽게 된 거잖아요. 이 죄에 대한 문제는 바이러스 문제와 같아서 전염성이 있고 죄를 허용하게 되면 죄와 한 몸이 되기 때문에 그것에 대한 경계로 하나님이 전쟁을 치르게 한 겁니다.
진멸하도록 하라고 명령하신 거죠. 이것은 죽느냐 사느냐의 문제였던 겁니다. 이 죄의 문제는 어느 전쟁보다 더 치열하고 더 큰 결과를 미치기 때문에 진멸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이 진멸이라고 하는 잔인함의 그러한 내용에 빠져서 뭔가 다른 생각을 할 것이 아니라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죄에 대한 엄위함에 대해서 생각해야 됩니다. 우리 자신의 죄와 또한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는 죄의 유혹에 대해서 우리는 더 엄격하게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죄는 슬며시 우리에게 다가와서 허용하는 순간 가장 치명적인 영적인 죽음을 가져오기 때문에 오늘 말씀을 너무나 중요한 하나님의 음성입니다. 오늘 결론으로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죄와의 전쟁에서 더 많이 엄격해야 한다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이스라엘이 미디안과의 전쟁에서 엄하게 다루는 것을 오늘 말씀하는 것처럼 기억해야 됩니다. 이스라엘이 죄를 행하도록 유혹한 미디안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엄하게 전쟁을 명령하시고 그들을 진멸할 것을 말씀하신 겁니다. 오늘날 신앙인들이 신앙생활하면서 살아가는데 죄에 대해서는 너무 관대하다는 것을 우리는 생각해 봐야 됩니다. 죄가 하나님의 마음을 얼마나 아프게 하는지 이해하지 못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 죄가 우리의 삶을 얼마나 파괴하는지 생각하지 않습니다. 다른 것에 대해서는 막 슬퍼하고 막 대단하게 생각하면서 죄에 대해서는 너무 관대하지 않는가. 우리는 죄에 대해서 더 엄격하게 바라봐야 될 줄로 믿습니다. 미디안과의 전쟁이 진멸의 전쟁이었던 것처럼 우리들의 죄와의 싸움도 진멸에 대한 생각과 마음가짐을 가져야 됩니다. 죄가 우리 근처에 얼씬하지 못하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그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해달라고 오늘 이 아침에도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 어떤 죄의 유혹도 파고들지 못하도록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되게 하시고 성령께서 함께 하시는 것이 믿음의 근거가 되어지도록 우리로 하여금 참된 은혜가 회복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죄를 허용했다면 빨리 돌이키게 하시고 하나님께 구함으로 더 이상 그 죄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도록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온전한 심령이 되어지도록 주님께서 오늘 하루도 지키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예, 계속 기도합니다.